2025년 레디코리아 3차 훈련을 시작하겠습니다. 2025년 9월 24일 14시 인파관리 시스템 경보가 울립니다.
강서구 재난상황실에서 알립니다. 강서체육공원 내 인파 밀집이 매우 혼잡 상태로 확인되니 질서 유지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응급상황 발생 시 즉시 상황실로 보고 바랍니다.
지금 공연장 내 인파가 매우 혼잡한 상황이오니 관람객분들께서는 안내요원의 지시에 잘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예, 긴급신고 119입니다.
여기 강서체육공원인데요. 방금 큰 폭발음과 함께 연기가 발생하고 있거든요. 지금 화재가 난 것 같은데 빨리 소방차 좀 보내주시겠습니까?
신고 접수되었습니다. 화재 출동, 화재 출동, 강서체육공원 실내체육관 내부에서 화재 발생, 강서지휘 전 출동 분대는 신속 안전하게 출동하여 인명구조 및 연소 방지에 최우선토록.
녹산분대 현장 귀발.
119 상황실입니다. 강서체육공원 화재 발생으로 출동하고 있으니 강서구 강서경찰서 유관기관에서는 신속히 대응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사고 접수를 받은 강서구 재난안전상황실에서 내부 전파망을 통해 유관부서의 상황을 전파하고 상황판단회의를 소집하였습니다.
지금 상황실로부터 출동 지령을 접수한 부산강서경찰서 112 순찰차와 초동대응팀이 현장에 속속 도착하고 있습니다.
네, 위급 상황입니다. 공연장 1층 내부에서 대피하던 관람객 인파와 복도에 있던 관람객 인파가 겹쳐 넘어지면서 인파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부산 119 종합상황실로부터 출동 지령을 접수한 강서소방서에서 구급차 2대, 지휘차, 펌프차, 탱크차, 굴절차, 배연차 등이 현장에 속속히 도착하고 있습니다. 강서소방서 현장대응단장이 강서체육공원 초기대응팀장으로부터 화재 발생 현황 및 대피 현황, 사상자 현황 등 상황을 인계받고 있습니다. 임무 부여를 받은 강서소방서 대원들이 화재 진압을 위해 소방차에 연결된 호스를 전개하여 건물 내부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지금 실내체육관 1층 내부에 연기 흡입 및 인파사고로 인한 중상자를 소방구조대원들이 신속하게 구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긴급구조통제단장인 강서소방서장을 비롯한 통제단원 및 본부 신속대응팀이 현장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강서구 긴급구조통제단장은 현장 대응단장에게 현장 상황에 대한 보고를 받고 재난 현장의 지휘권을 선언하며 현장을 지휘하게 됩니다.
통제단장 지휘하에 현장 지휘부장, 대응계획부장이 참석하여 현장 상황 판단 회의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현장 응급의료소 설치와 의료 지원을 위한 강서구 보건소 신속대응반, 동아대병원 디맵, 환자 수송 지원을 위해 53사단 공군 제5공중기동비행단 갑을 녹산병원에 구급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현장에 도착한 보건소장은 긴급구조통제단장에게 도착 보고를 하고 임시의료소를 현장응급의료소로 전환하고 지휘권을 인계받습니다.
네, 상황 보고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강서체육공원 실내공원 화재 출동 구급대장입니다. 이송 환자는 지금 2명으로 동아대, 양부대 각각 1명씩입니다. 지휘권 이양하겠습니다.
현재 화재가 지속되고 있고 인파사고까지 발생됨에 따라 대응 2단계 발령 여부와 인명구조 및 환자 이송 등에 대한 통합지휘회의가 개최됩니다. 소방서 단위의 재난수습에 어려움이 있다고 판단한 강서구 긴급구조통제단장이 대응 2단계 격상과 함께 가용 소방력 추가 동원 요청을 하였습니다.
종합상황실차 알립니다.
지금 행정안전부 재난안전관리본부장님이 재난 현장에 도착하였습니다. 재난안전관리본부장은 강서소방서장의 긴급구조통제단 브리핑을 듣게 됩니다.
체육관 무대부에서 화재가 발생해 대피 과정 중에 다수의 사상자가 발생한 사고가 되겠습니다. 현재까지의 인명피해는 사망 5명, 중상 25명, 총 60명의 사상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지금 소방관들이 구조하느라고 안에 들어가 있을 것 같은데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서 구조 활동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소방관들이 2층에 고립되어 있는 구조 대상자를 구조하기 위해 건물 내부로 진입해 문개방 기구와 동력 절단기를 활용해 문을 신속히 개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문을 강제로 개방하는 기술은 화재 현장에서 골든타임을 확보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신속한 구조를 위해 지원 요청한 참수리 경찰 헬기가 현장에 투입되고 있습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경찰 헬기에서 인명 구조낭을 내려 고립된 요구조자를 구조했습니다.
지금 부산소방본부 특수대응단이 현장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특수대응단은 대형 특수재난에서 인명구조 및 구난활동을 전문적으로 수행하는 대원들로서 소방드론, 화생방 분석차, 구조견 등 고도의 특수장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119 구조견은 사람보다 후각은 1만 배, 청각은 40배 이상 뛰어나며 공기 중에 떠도는 냄새를 맡아 인명을 검색하는 역할을 합니다.
다수 사상자를 대응하고 있는 현장 응급의료소에서 처치 중이던 응급 환자가 갑자기 심정지가 발생해 소방대원들이 전문 심폐소생술을 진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대원들의 신속하고 정확한 응급처치로 환자의 심장이 소생되었습니다. 심정지 회복 환자는 긴급 환자로 분류되어 신속히 이송이 시작됩니다. 경찰과 의료진의 협력 속에 구급차가 병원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재난 현장에서는 신속한 인명구호를 위해 보고 계신 것과 같이 출동한 모든 기관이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육군 6339 부대 5대대 수색인원들이 요구조자를 수색 구조하기 위해 현장에 투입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모두 상공을 보아주십시오. 소방헬기가 화재 진압을 위해 현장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상에서는 여러 대의 소방차가 동시에 현장에 도착해 고압호스를 일제히 가동하며 화재 최전선에서 소방대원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현재 이번 대규모 화재 및 인파사고의 사망자 신원 확인을 위해 경찰 과학수사대가 현장에 도착하였습니다.
과학수사대는 현장에서 철저한 자료 수집을 진행하는 한편 지문 및 DNA 분석, 실종 가족 면담을 통해 빠르고 정확한 신원 확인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더 이상의 구조 대상자가 없음을 모두 확인하였습니다. 이후 소방서 상황판단회의 결과 대응 2단계 해제 및 긴급 복구에 대한 조치 계획을 결정합니다.
화재가 완전히 진압되고 구조 상황이 종료됨에 따라 통제단장은 통합지원본부장과 협의하여 지휘권을 이양하는 합의서를 작성하였습니다.
건물 안전진단을 위한 건물 안전진단 차량이 진입하고 있습니다.
건물 주변의 추가 위험 요소를 철저히 점검하게 됩니다. 지금 현장으로 수습 복구를 위한 차량이 진입하는 중입니다. 한국전기안전공사에서는 재난 현장 내 전력설비 피해 상황 파악과 안전점검 및 복구 활동을 전개하고 사용 가능한 전원은 사용이 가능하도록 복구 활동을 실시합니다.
한국가스안전공사에서는 재난 현장 내 가스 설비 손상 및 누출 여부를 점검하며 필요시 정밀안전진단을 실시하는 등 2차 피해를 예방합니다.
그 뒤를 이어 KT에서는 폭주하는 이동전화 사용으로 다운된 시스템을 복구하고 화재로 인해 파손된 통신시설을 복구하기 위해 현장에 도착하였습니다.
통합지원본부에서는 이번 재난에 따른 사상자 등에 대한 사후 조치와 장례 지원을 위한 계획을 수립할 수 있도록 강서구 재난안전대책본부에 재난 상황을 전반적으로 보고하였습니다.
이상으로 2025년 레디코리아 3차 훈련이 모두 종료되었습니다.